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이엠티비 김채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일본의 고급 대형 세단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바로 렉서스인데요. 렉서스 중에서도 인기가 많은 엘에스 사육공 사륜 모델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일단 렉서스 하면 이꼬르 승차감이 가장 베스트로 떠오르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주차를 하면서 저희 감독님께서 끌고 왔는데 감탄을 금치 못하더라고요. 포인트가 뭐였어요? 감탄 포인트가?
너무 조용해가지고 전기인 줄 알았어요.
어, 맞아. 그래서 감독님이 이거 하이브리드냐고 여쭤보셨더라고요. 근데 이 차량은요, 하이브리드가 아니라 그냥 휘발유 차량이었어요. 그만큼 정숙성에서 굉장히 우수한 성적을 자랑했던 차량입니다. 뭐 앞쪽부터 함께 같이 보도록 할 텐데, 어, 연식 자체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에요. JungWoo Motors도 맨날 구형만 보다가 조금 연식 짧은 녀석으로 가지고 나와봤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 전면 라이트가 굉장히 선명하죠. 확실히 그 전에 있었던 모델들에 비해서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고, 앞에 보시면 데이라이트도 지금 선명하게 좌우로 잘 나오고 있을 것 같아요. 보닛 쪽으로 올라와서 보면요, 일단은 결 자체를 만지고 봤을 때는 자동 세차는 전혀 안 하신 것 같고 손세차하면서 왁싱을 계속 하셨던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부드러워요. 왁스를 안 묻혔다고 하기에는 너무 부드러운 바디 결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천십육 년식의 구만 킬로미터대라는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는 차량답게 앞쪽에 보시면 돌팀 흔적은 오히려 앞쪽은 없는데 이쪽에 살짝 분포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 하나, 두 개 미세하지만 하나, 둘, 여기 하나 더 한 세 개 정도 되는 미세한 붓터치 흔적만 있고요. 앞쪽 유리 쪽 보시면 이 차량의 특징은 썬팅이 굉장히 짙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쪽 전면부 쪽 보시더라도 따로 이 데미지라던가 아니면 금가져 있는 부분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요. 이쪽 사이드 쪽이죠. 아파트 출입카드 흔적도 전혀 보이진 않습니다. 측면으로 넘어와서 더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타이어도 앞쪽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 이상, 거의 조금 더 작게 말씀을 드린 거다 보니까 거의 팔십 퍼센트까지 보셔도 될 것 같은데 미쉐린 타이어고요. 이천십구 년 사십팔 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트레드는 굉장히 넉넉히 많이 남아 있어서 올 여름, 내년 여름까지도 거뜬히 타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앞쪽 휀다도 보이죠? 아마 이게 은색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위에 조명이랑 같이 해가지고 아마 이 결이 부드러운 게 아마 이 펄감이 같이 함께 좀 드러날 것 같아요. 휠은 보셨겠지만 어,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컨디션만 지금 요 디자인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은 운전석이냐 조수석 쪽이냐 나눠서 조금 문콕 흔적이 많은 편인데 이 차량은 앞과 뒤가 나눠집니다. 지금 운전석 앞도어 쪽인데요. 조금 분포가 많이 되어 있어요. 옆쪽 측면에서는 문콕 흔적들이 조금 다수 있는 편이고요. 그에 따른 붓터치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도 조금 아쉬운 편인데 뒤쪽을 한번 볼게요. 앞쪽은 조금 아 저기 너무 지저분하다라고 할 만큼은 아니지만 미세하게라도 붓터치가 있었다면 오히려 뒤쪽 도어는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쭉 이어서 뒤쪽 한번 쭉 휀더까지 이어서 가볼게요. 앞에 있었던 타이어와 동일하게 이천십구 년 사십팔 주차 미쉐린 장착되어 있고요. 앞쪽보다 뒤쪽에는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지금 아마 칠이 벗겨진 게 확인이 되실 것 같은데 이 정도 지금 데미지가 있는 거 확인하시고, 항상 말씀드리죠. 앞면도 중요하지만 측면에 있는 이 신발에서 주는 게 조금 아우라가 조금 있거든요. 아, 보통 한 십에서 십삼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휠 복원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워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차에서 보통 수입차들에서 특히 많이 보시는 게 갬성 튜닝이라고 해서 많이들 해놓으시는 게 있는데 약간 에이엠지라던가 약간 그런 것처럼 여기도 보시면 엘에스 사백육십 long body인데 육백 하이브리드라고 적어 놓으셨어요. 되게 디테일하게 측면에도 하이브리드라고 또 따로 붙여 놓으셨더라고요. 하지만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가 아니라, 자, 트렁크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아까 앞쪽에도 볼 수 있었다시피 AWD 사륜 모델입니다. 자, 안쪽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앞쪽은 좁게 되어 있지만 좌우로 보시면은 폭은 조금 최대한으로 뽑아 놓은 편이어서 골프백 하나 정도는 여유롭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개를 넣기에는 가방이 조금 눌릴 것 같아서 하나 정도, 그리고 보스터백은 안쪽에 조금 여유롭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쭉 이어서 한번 뒤쪽부터 볼 텐데요. 뒤 휀다, 그리고 휠, 그리고 쭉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도어, 뒷도어 보실 텐데 뒷도에 보시면 여기 측면에도 이렇게 하이브리드라고 적혀놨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은 휘발유 차량입니다. 아마 이 차량 보시면 어 되게 낯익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실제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JungWoo Motors 다시 재매입이 된 차량입니다. 원래는 일 인 신조로 작년에 저희가 판매를 했었고요. 이 차주분이 다른 차량으로 바꾸시면서 이 차량을 다시 JungWoo Motors로 주신 차량입니다. 앞쪽 천천히 다시 한번 보시죠. 아, 확실히 오, 보통은 좌우로 나눠지는데 이 차량은 진짜 앞뒤가 맞는 것 같아요. 뒷도어는 비교적 되게 깨끗했는데 앞도어 쪽이 운전석 쪽도 그렇고 조수석 쪽도 보시면 약간 이렇게 문콕 흔적이 다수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앞쪽 도어에만 데미지를 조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거슬린다 하시는 분들은 저 부분도 도색이 따로 가능하니까 희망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유료 서비스로 도색 신청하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어떻게 보면 더 나은 컨디션으로 차량을 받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량도 오, 거의 앞쪽보다는 뒤쪽이 더 주로 옵션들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다 보니까 뒤쪽 오너 좌석 함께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체어맨인가 어디에 이게 있었거든요. 엄청 옛날 대형 세단에, 그죠? 아마 이 손잡이를 주로 사용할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어, 네, 아무튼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옵션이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친구들은 대부분 다 앞쪽에 있는 이 센터 콘솔의 버튼들이 주, 주로 분포가 되어 있는데요. 열선 있고요. 통풍도 있고요. 마사지 들어가 있고요. 요추 받침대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오, 되게 신기했던 게 버튼들이 앞쪽에 대부분 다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도어 트림 쪽에는 버튼이 좀 많이 빠져있는 편이고요. 사이드에 있는 사이드 커튼 버튼까지도 앞쪽에 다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쓰리존 독립 에어컨까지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 이걸 이렇게 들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걸 못 보여드리면 좀 아쉽네요. 그 다음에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좀 독특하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대부분의 천정 쪽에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마이바흐라든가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 천정에 스피커가 들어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도 천정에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센터 라인이 아니라 정수리 위쪽에, 그래가지고 골이 울리는 그런 사운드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정말 말 그대로 골이 울리는 서라운드를 조금 더 즐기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죠. 앞쪽 센터에도 있는데 B필러 쪽에도 이렇게 에어 송풍구가 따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시원하게 차량을 타실 수가 있고요. 확실히 차는 굉장히 소프트한 차량이에요. 저희 차량을 되게 오랫동안 판매했던 직원분이 있는데 그 직원분이 딴 거 다 빼고 디자인이나 옵션 다 빼고 승차감으로 갑을 무조건 엘에스 사백육십 이 렉서스를 뽑았던 직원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 말을 정말 전적으로 공감을 하는 게 뒤쪽 시트에 있어서도 정말 푹신푹신해요. 이게 저희가 최근에 토러스를 찍었던 적이 있는데 그 친구들처럼 되게 부드러워요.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차량 시트보다는 가죽 소파에 있는 시트의 느낌이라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굉장히 푹신푹신한 편이고 패밀리카로 조금 여유롭게 쓰시기에도 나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아까 뒤쪽에 여유 공간 굉장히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잘 보세요.
보이시죠? 시트가 가장 뒤쪽으로 밀려나 있는 정도 기준의 여유 공간이었습니다. 그만큼 앞쪽으로도 훨씬 밀려 나오다 보니까 뒤쪽에 있어서 여유 공간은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벤츠처럼 이 친구도 long body로 나온 차량이다 보니까 훨씬 더 많은 여유 공간이 있고요. 국산차로 놓고 비교를 하자면 케이 나인 그 정도의 여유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나름 제 디테일을 신경 쓰셨던 게 앞쪽에 이 L 렉서스 마크에도 이 하이브리드 스티커를 이렇게 부착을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실외뿐만 아니라 실내에도 약간 완벽하게 하이브리드로 보이고 싶어 하셨던 것 같아요. 연식이 짧은 차량이어서 그런지 확실히 앞쪽에도 지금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좀 크게 자리를 잡혀 있는 편이고요. 지금 아틀란 쓰리디 내비게이션이 지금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궁금한 게 터치가 될지가 궁금하죠? 네, 당연히 터치는 되지 않습니다. 저 친구들은 아, 터치가 주 목적이 아니에요. 보통 요 앞에 있는 이게 다른 차량이랑 전혀 다른 게 이게 마우스처럼 움직이거든요. 아마 저는 렉서스 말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본 적이 없는데 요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커서 마우스 움직이듯이 요렇게 조절을 하시는 거예요. 아, 나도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laughs> 사람마다 다른데 이게 마우스처럼 딱 편, 이게 딱 느낌이 그립감의 마우스 아니에요, 완전?
맞아요.
심지어 여기도 엔터 버튼이 있어가지고 요걸로 안 눌러도 여기 엄지로만 눌러도 엔터가 작동을 합니다. 아마 익숙해지신 분들은 굉장히 편할 거예요. 어, 자, 후방 카메라 컨디션도 같이 함께 봐야겠죠? 지금 후방 카메라 켜졌고요. 어시스트 라인이랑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확실히 이 어시스트 라인이 있으면은 주차를 할 때 훨씬 더 편하게 마음 놓고 주차를 하실 수가 있죠. 자, 이제 키가 중요할 것 같은데 개수도 중요하죠. 일단은 차 키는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요. 보통 요 키를 주로 메인으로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서브키가 가죽으로 하나 되어져 있는 게 있고, 국산차 케이 나인처럼 이렇게 카드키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만 있으면 간단하게 시동을 또 거실 수가 있겠죠. 근데 솔직히 이거 원조는 삼성 아닙니까? 아, 삼성이 먼저 요런 키를 썼죠. 네, 키까지도 세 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애초에 일 인 신조 차량이었다가 작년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짧은, 전 차주분께서는 짧은 주행만 하셨기 때문에 거의 일 인 신조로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어, 삼 일 동안 반품이 가능한데 그때 동안 삼 일 동안 다 타보고 이 차를 선택하셨던 데는 분명 그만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tilt up, 그 다음에 오픈 해보도록 할게요. 엘에스 사백육십이 애초에 이 도요타 라인에서 이 프리미엄 라인으로 렉서스가 따로 나온 겁니다. 약간 현대의 제네시스 라인처럼. 그 중에서도 엘에스면 좀 고급 대형 세단에 속하다 보니까 위쪽에도 보시면은 천정에 스웨이드로 이렇게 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천정에 있는 썬루프도 부드럽게 오픈 잘하고 잘 닫혔고요. 자, 이렇게 간략하게 같이 함께 봤습니다. 지금 구만 사천 킬로미터라는 조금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조금 안 되게 주행을 타셨다고 보시면 되겠죠.
삼천육백칠십만 원. 이 차량의 가격입니다. 아마 더 저렴한 곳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더 비싼 곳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하지만 JungWoo Motors에서 이 차량을 자신 있게 판매하는 데 있어서는 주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관리가 잘 된 차량을 가지고 왔다. 반품이 가능하다, 시승이 가능하다, 보증을 해드린다. 이 부분들이 가장 크게 어필하는 매력 포인트입니다. 더 저렴하지만 반품이 안 된다면, 더 저렴하지만 보증이 안 된다면, 제일 중요한 더 저렴하지만 시승조차 할 수 없다면 그 차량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간단하게 단지 내 시승 같은 경우에는 삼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을 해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배기량이 큰 차량 같은 경우는 진가가 백 킬로미터가 넘어서부터가 나오기 때문에 반품이 가능한 시승이 가장 중요한 서비스가 될 것 같습니다. 직접 삼 일간 충분히 타보고요. 부족하시다면 유료 서비스에서 최장 십사 일까지도 가능합니다. 일단 차량을 받아보자마자 주행해보시고요. 카센터로 방문해서 수리할 곳은 없는지, 누유는 없는지, 앞으로 이 차량 타면서 어떤 소모품이 들어가는지 미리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본 차량을 타는 가장 큰 이유는요, 바로 유지비입니다. 확실히 국산 차량보다 비쌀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국산 차량보다 유지 기간이 더 길다면 어떨까요? 예약금 백만 원만 내보고 타보고 그 다음에 결정하세요. 마음에 안 드시면 반품 시 예약금까지 돌려드리니 그야말로 영원의 시승까지 해보실 수가 있는 거죠. 지금까지 그 어디에도 없는 혜택을 제공해드리는 JungWoo Motors 제이엠티비였고요. 렉서스 엘에스 사백육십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육백 엘 하이브리드 아니고 사백육십 long body니까 휘발유 이 점 꼭 인지해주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전화 문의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엘에스 사백육십 차량을 소개해드린 김채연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